우리 가족 3명 친구들.
에다가 다 했어? 다 짰어?
응.
응. 이제 붓으로 벽에다가 마음대로 해.
색칠하고 있어.
음,
파란색은 주황색만 할 거야.
음. 파란색 붓은 주황색만 칠할 거야? 그래. 이 물감은 스노우 물감이라서 손에 다 묻어도 되는 물감이야. 손으로 막 해도 돼.
손으로 물감 만들어도 돼?
어, 다 묻혀도 돼.
근데 여기다가 놔도 돼.
음, 이거는 초록색 붓.
저는 분홍색만. 이거 근데 섞여도 돼.
음, 섞여도 된다고? 섞여도 되냐고?
아니, 섞여도 원래 된다고.
그렇구나. 오, 진짜 A 썼네.
에이.
파란색으로.
그럼 파란색으로 B,
음,
B.
오.
B.
<laughs>
이번엔 D만, D 그릴 거야. D만.
반달 모양 D.
D.
이거 봐느라 여기.
D. 토끼, A, C, B, M, G, 사다, A, K, I, 아이고, 이제.
우와. 많이 짜네.
여기 섞어도 돼?
어, 마음대로. 섞으면 무슨 색이 되려나? 하늘이가 해봐.
<laughs>
<laughs>
이제 붓으로
응,
다 보라색이 됐다.
응,
이제 보라색을 붓으로 섞어버릴까?
응.
이게 뭐야? 보라색이 됐잖아.
보라색을 많이 짜서 그렇지.
보라색이야.
<laughs>
보라색이야. 색이야. 보라색이야.
하늘아 손가락 해도 돼. 손가락으로 쿡쿡 해도 돼.
내 손가락으로 이렇게 잡아도 돼?
응. 손에 묻혀도 된다니까. 와. 하늘아 손에 다 묻혀.
엄마 해볼까?
<laughs> 다섯 손가락에 다 하면 어때? 아니면 열 손가락 다.
아, 이거 하는 게 싫은데. 이게 뭐야?
<laughs> 뭘 싫어. 물감놀이 할 때 하는 거지 뭐.
이게 뭐야? 이거 씻고 싶어.
입 모양 집중했어, 하늘이? 힘주고 있어?
됐다. 이거 다 섞으면 될까? 궁금하다.
궁금해?
이제 붓으로 섞어볼까?
음.
이게 어떻게 섞어지지?
오, 노란색, 주황색, 분홍색, 연두색이 섞였는데. 오, 흘러내린다. 욕조로. 오,
왜 붕반이색 같아? <laughs> 붕반이색.
하, 그게 뭐야?
붕반이색.
분반이색?
와, 티라노 붕반이색 됐다. <laughs> 이게 뭐야? 아이고트 색이잖아.
아, 우트색은 또 뭐야?
지금 또 똥 색깔로 변하고 있다.
음,
똥 색깔이 갈색. 이게 뭐야? 말랑카우다.
말랑카우?
근데 서준이가 색깔 색연필이 이렇게 잡았어.
아, 그랬어?
나리랑 하늘이는 이렇게 잡아.
음.
이게 뭐야? 알록달록한 색이 될 줄 알았는데 이게 뭐야?
음, 알록달록한 색이 될 줄 알았어.
<laughs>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여러 가지 많이 섞어서 이렇게 되네.
여기다 물 담아보자.
물?
응. 그래서 물감물 되게.
아, 물감물?
응. 여기다 물 담아봐, 진짜.
물을 채우라고?
응.
그럼 세면대 해야 될 것 같아, 하늘아, 여기. 여기 발판 올라가서 세면대에 그럼 해보자.
응, 여기에. 여기에.
여기 하늘이가 물감 물에 들어가는 거는 조금 그런데. 이건 거품이 아니라서 이상할 것 같은데. 세면대에서 손으로 하는 건 되고.
응.
그렇게 해보자.
그러면
그래. 힘이 되고.
이게 뭐야?
<laughs>
이게 뭐야? 이게 뭐야? <laughs> 이게 뭐야?
조심.
<laughs> 또 해볼까?
지금 보라색 머리. 으, 튄다.
<laughs>
<laughs> 조심, 발. 어떻게 해달라고?
한 개 알록달록깔 막 섞어서 여기다 뿌려주라고.
<laughs>
엄마가.
되게 웃겨.
여섯.
아, 손바닥에 짰지요?
네.
<laughs> 꼭. 손바닥 알록달록해졌다. 그치?
어딨어요?
한번 해봐, 하늘아.
따라라라라. <laughs> 빗방울이 뚝뚝뚝뚝 내린 것 같아, 그치? 하늘아, 손 아픈 건 아니지? 오, <laughs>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이거 만져도 돼.
어, 만져도 돼.
이따.
눈 봐. 팔레트는 바닥에 놓고. 이거 밟으면 안 되니까 올려놓을게. 여기다가 팔레트. <laughs>
이게 뭐야?
재밌는데?
이게
발 미끄러지면 안 돼? 아, 진짜 웃기네. <laughs> 웃기네.
이게 뭐야? 물감 날라다.
물감 나라. 응. 뒤집어서 들고 자. 응. <laughs>
이게 뭐야?
재밌다, 재밌어.
이거 재밌다.
<laughs> 그러게.
왜 지금 엄청 재밌다.
<laughs>
이게 뭐야? 여기에다 그거 초록색은
응.
찌, 찌, 케첩 짜는 것 같아, 그치?
<laughs>
찌.
이게 지금 케찹이야.
<laughs> 무슨 맛 케첩인데, 그거?
<laughs> 치즈맛 케찹.
치즈맛 케첩? 채소 맛 아니야?
치즈 알록달록 치즈.
하늘아, 미끄러지지 않게. 알록달록 치즈.
이게 뭐야?
무지개 색깔 같아. 오,
<laughs>
오. <laughs>
이게 뭐야?
뭘 자꾸 이게 뭐야, 야.
<laughs> 아, 이게 뭐야?
하늘아, 앉아서 해, 앉아서. 물감도 다 밑으로 내려서. 내려줄게. 자, 받아. 자, 받아. 자, 받아. 자, 미끌미끌하네. 병에 물감이 묻어가지고 미끌미끌거려. 자, 좋아. 자. 그래, 앉아서 이번에는. 자, 자, 붓도 4개나 있어.
이게 뭐야?
응, 거기서 해.
여기서 묻히는 거야?
응.
무슨? 이게 뭐야? 물감을 여기다 또 짜면? <laughs> 사키놀이. <laughs> 오늘 다 써도 돼?
하늘이 하고 싶은 대로. 하늘이가 다 쓰고 싶으면 다 쓰고, 하늘이 거니까.
하늘이가 다 쓰고 싶어. 이건 벌써 다 썼나?
<laughs>
<laughs> 아파트성 만들까?
그래?
아파트 똥집 만들까? <laughs> 똥집이 이거야. 이게 똥집이야. 이게 똥이 살아.
무슨 소리야?
<laughs> 웃기지?
<laughs>
요게 똥이라고.
여기에 비꼬성이 있어. 여기에 똥이 살아.
응.
원래.
손바닥이 연두색 같아.
그리고 여기도.
찍었어.
안 그래 못 물어. 안 그래 못 먹어.
손바닥으로 하니까 재밌지? 웃기고. 오, 색깔이 또 좀 바뀌었네? 청록색 같네.
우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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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까리.
<laughs> 웃겨. 너무 웃겨. 진짜 웃겨. 느낌이 어때?
너무 너무 극극극 미끌미끌이야.
미끌미끌? <laughs> 웃음소리.
이렇게 해서 이제
어.
뭐야? 미끄러져. 아, 여기에 또 하고 싶다. 엄마가 위에 거 하늘이처럼 해줘.
아, 알았어. 이 가운 봐봐. <laughs> 가운 다 묻었어. 오, 조심해, 하늘아. 미끌미끌. 미끌미끌. 오우, 야. <laughs> 오우, 막 발로 하면 미끄러져. 아니야, 위험해, 하늘아. 그때는 앉아야 돼, 지금은.
뭐야, 이거 온통 욕조가 물가 물어 다 있다.
온통 욕조가. 진짜.
챙겨. 좀 이따. 코코아.
하늘아, 여기 수도꼭지 조심해.
그냥 여기도 닦고 있지?
음,
응, 여기도 닦고 있어.
잘하네. 스노우 물감이라서 물로 다 씻겨지는 거야. 저기 욕조 위에도 해줘. 응, 물감 짰던데.
<laughs> 잠깐만. 여기는 더 많네.
어,
이러고 닦아줄 수 있다고.
어우, 잘하네. <laughs> 깨끗해지네.
지금 완전 깨끗해지고 있어.
하늘아, 발에 감겼다. 줄 조심해. 응. 진짜 깨끗해졌다, 하늘아.
원래대로 돌아왔어.
어, 너무 깨끗해. 하고?
엄마가 힘드니까 하니까 해주는 거야.
엄마 힘드니까?
응.
고마워. 최고야. 이것도 다 닦아?
이거 닦고.
우와. 팔레트? 어우, 잘하네. 어이구, 잘하네. 꼼꼼해라. <laughs>
아, 떠내려갔다.
어,
오, 이제 이만큼 남았다.
음.
이거는 엄마가 해줘.
저만큼?
하늘가 엄마 이만큼 했으니까.
알았어. 어, 잘했어.
잠깐만, 하늘가 하늘.
잘했어.
해줘, 하늘가.
응.
아주 깔끔해요. <laughs> 최고야, 최고. 아유, 어쩜 저렇게. <laughs> 아이고, 꼼꼼해라.
다 됐다. 이제 그걸 엄마가 해줘.
알았어. 아유, 꼼꼼해.